여기는 뭐냐면, 자, 소청심사는 어쨌든 일종의 행정심판입니다. 그렇죠? 행정심판은 사법부가 하는 거예요? 행정부가 하는 거예요? 행정부. 자신 있게 이야기하세요. 행정부가 하는 겁니다. 행정부가. 예를 들어서 자, 여러분 이걸 머릿속에 딱 이런 그냥 개념. 예를 들어서 구청에서 A라는 사람한테 허가 취소 처분을 때렸어요. 그럼 어때요? 허가가 날아간다는 거죠? 영업 허가가 취소된대. 이런 처분을 때린 거예요. 오케이? 억울해. 그런데 그러면 이 처분은 행정청이 한 행위죠? 그러니까 이거는 형사소송이 아니라 행정소송을 가는 거예요. 행정소송 중에 나 억울합니다 라고 가는 게 항고소송이에요. 오케이? 항고소송 중에 어때요? 이 처분을 이 사람은 어떻게 하면 제일 좋습니까? 없애는 게 제일 좋죠? 없애는 게 제일 좋잖아요. 허가 취소 처분을 취소시키는 게 제일 좋잖아요. 그래서 뭘 간다? 취소 소송을 제기하는 거예요. 별거 아닙니다. 오케이? 그래서 이런 걸 행정소송이라고 한다. 자, 그런데 소송을 가게 되면 기간도 많이 걸리고 최종 판결 나려면. 그렇죠? 변호사 비용도 들어가고 돈이 많이 들죠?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마련해 준 게 뭐다? 그렇죠. 행정심판이라는 절차예요. 오케이? 그럼 행정심판은 어디서 하는 거냐? 구청이 이 원처분을 내린 행정청이죠. 구청보다 높은 상급기관 어디 있습니까? 시청이겠죠. 시청에서 행정심판위원회를 만드는 거예요. 얘보다 한 단계 위에 있는. 이게 이제 기본 원칙입니다. 물론 특별한 행정심판위원회가 있는 곳도 있어요. 근데 대부분의 행정심판위원회는 해당 처분청, 얘가 처분청입니다. 이 처분을 때린 행정청. 자, 이런 용어는 기본적으로 알고 있죠? 처분을 때린 행정청을 우리는 처분청이라고 해요. 이 처분청보다 한 칸 위에 있는 애들이에요. 한 칸 위에 있는 애들이 결정을 때려야 얘가 말을 듣겠지요. 오케이? 여기서 결정이 나면 어떻다? 바로 형성력이 있다 그랬습니다. 형성력은 뭐예요? 이 결정에, 그렇죠, 영향을 받는 겁니다. 그리고 해당 행정청에는 어떻게 한다? 기속력을 발생시킵니다. 얘는 무조건 그 결정에 따라야 돼요. 오케이? 자, 하여튼 요런 것들 어제 그래서 형성력, 기속력, 기판력, 자방력, 불가쟁력, 불가변력 이런 것들도 설명드렸습니다. 오케이? 자, 어쨌든 간에 그래서 요런 구조다라는 걸 좀 아시라고. 그래서 얘는 결론은 뭐예요? 같은 행정부예요.
여기서 간단하게 60일 플러스 30일 빨리 끝내주잖아요. 그리고 행정심판은 재심이 있다 없다? 없다. 한 번 결정 나면 그걸로 끝이에요. 그럼 그 결정이 억울하면 어떡합니다? 소송 가면 된다니까요. 이것은 여러 번 안 합니다. 오케이? 됐나요? 그러니까 이 A 입장에서 간단하게 끝나고 어때요? 돈은 실비만 부담하면 돼요. 그러니까 돈이 많이 안 들고 시간이 많이 안 들어요. 그리고 소송 가기 전에 여기서 해결이 되면 괜찮잖아요. 그래서 국민의 권익을 구제해주기 위해서 만든 절차입니다. 대신에 강요는 하지 않아요. 오고 싶으면 와라. 물론 특별히 꼭 와야 된다라고 규정하는 경우도 있지요. 이해됐습니까? 요런 기본적인 개념을 딱 잡고 들어가야 아, 이게 뭐 하는 거구나 라고 아는 거죠. 됐나요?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하나 더. 소청심사위원회는 왜 그러면 필요적이냐? 소청심사위원회는 여기 자, 해당 행정청에서 얘가 지금 뭘 받았다? 징계처분 받은 거죠? 예를 들어서 징계처분 받았다. 이 A가 억울하다 해서 바로 소송을 못 갑니다. 왜냐? 이 징계처분은 우리 기관 내에 자체적인 어떤 질서 유지를 위한 거죠. 내부 질서 유지, 조직의 어떤 딱 그 기강을 확립하기 위해서. 근데 이 처분에 나는 불복하겠다라면 어떻게 보면 조직 내부적으로 봤을 때는 어떤 명령에 불복종하는 그런 느낌이잖아요. 그거를 아씨 나 억울해 하면서 어떻게 소송을 가버렸다. 이 소송은 뭐예요? 사법부죠. 그럼 어때요? 집안일을 가지고 바깥에 나가서 떠드는 꼴이 됩니다. 여기는 행정부지요? 행정부의 일을 사법부 가서 맡기는 꼴이 돼버리는 거예요. 쪽팔리지요. 그래서 어떻게 해라? 일단 바깥에 먼저 가지 말고 소청심사위원회 해. 그래서 우리 행정부 내부적으로 한 번 더 살펴보고 그래도 안 되면 소송 가라. 처음부터 바깥에 사법부한테 가면 가오 떨어진다. 이해하시겠습니까? 오케이.